집사야, 내가 돈 벌어서 츄르 사올게. 기다리고 있어.
미유는 빨래하는 고양이다. 빨래로 츄르를 사오고 있다. 뒤에 있는 꽁치도 미유가 산 것이다. 믿거나 말거나. 자자, 퇴근하자고!
퇴근. 에휴, 오늘따라 왜 이렇게 몸이 무거운 거야. 아, 너무 힘들다. 힘든 하루였어. 이차.
문이 열립니다.
아, 집에 다 도착했다. 이차. 집사, 츄르는 내가 사왔으니까 너는 마사지 해줘.
미유는 그냥 고양이일 뿐이다.
너가 집사라서 모르는 거지. 고양이가 얼마나 피곤한 줄 알아? 아휴, 매일 아침 일어나서 너를 깨워야지. 똥도 싸야 되지. 밥도 먹어야 되지. 츄르도 먹어야 되지. 게살 슬라이스도 먹어야 되지. 마도로스도 먹어야 되지. 우다다도 해야 되지. 얼마나 얼마나 피곤한 줄 알아? 거기다 나는 빨래까지 하는 미유라고.
집사는 말을 전혀 알아듣지 못한다.
마사지. 아, 빠져든다. 귀 마사지. 으차. 빠져든다. 그릉그릉, 그릉그릉, 그릉그릉. 발!
발을 보여주는 것은 집사가 배를 만져주기를 바라는 것이다. 하지만 집사는 전혀 모르는 듯 얼굴만 만지고 있다.
아우, 집사야. 너 언제 고양이언어 배울래? 아이, 진짜 내가 너 때문에 못 살아.
그래도 미유는 행복하다고 생각한다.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행복한지 미유는 정말 행복하다고 말하고 있다. 암튼 그렇다.
하지 말라고. 야, 하지 말라고. 야. 자, 마지막으로 스트레칭. 집사야, 내일도 츄르 벌어올게. 으쌰.
그렇게 미유는 잠이 들었다.